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오늘은 광란의 셸브루트 무한난이도 꿈의 세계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랭킹부터 바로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듀토님 같은 경우에 사백칠십구, 거의 사백팔십 billion에 육박하는 엄청난 수치가 나왔어요. 저도 사백칠십 정도에 가까운 수치고요. 전장 랭킹을 봐도 사백칠십구, 사백육십팔은 매우 높은 값입니다. 이 정도의 차이가 나는 이유는 덱이 달라서라기보다는 사실상 탁월로 기존에 있던 주문석을 정교 일 단계, 그 다음에 이 단계로 탁월로 올려주는 것들이 차이가 좀 있을 거예요. 하지만 아직 황폐한 영역의 주문석들이 완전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굳이 탁월로 전부 다 올리는 거는 권하진 않습니다. 게다가 바일란의 진화 정도에 따라서 고점이 달라지는 부분이 있어요. 제가 한 사백칠십이 조금 안 됐고 가장 높은 값이 확인해 본 게 사백팔십인데 바일란이 이 단계 주문석 업그레이드인 탁월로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파라곤 이 등급이기 때문에 딜이 나오는 게 좀 한계가 있죠. 파라곤 사 등급에 이십오 강이 되어 있는 플루스토라 하더라도 지금 보시면은 요술이 정교로까지밖에 안 돼 있는 상황입니다. 쌍둥이 같은 경우에는 요술을 사용해주고 있고 역시 정교까지밖에 안 돼 있고요. 그 다음 그레이브본에 있는 데이먼이나 그 다음에 루보미르 같은 경우는 탁월까지 올려줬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바엘란, 루보미르, 그 다음에 데이먼 이렇게 해서 그레이브본 쪽에 들어가 있는 친구들이나 아니면 바엘란 정도만 좀 올라가 있고, 어떻게 보면 범용성이 좀 높다라고 할 수 있는 플루스토나 쌍둥이 같은 경우에는 탁월로 올라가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현재 황폐한 영역에 플루스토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어 쌍둥이도 들어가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친구들을 올려줄 수 있는데, 하루하루 여러분들이 랭킹이 올라가면 십 등 안에 들었을 때 아마 황폐한 영역에서 이걸 올릴 수 있는 탁월 주문석을 다섯 개 정도 줄 거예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원래 딜러들 위주로 올리고 나중에 이런, 어, 다른 친구들을 올려주는 게 좋은데, 여러분들이 이것만 보시면은 확인하기가 좀 힘들 것 같아서 어느 정도 값도 보여드리고, 지금 고점 덱을 기준으로 한 야팔에 나와 있는 인포그래피 고점은 사백칠십오 정도까지 나오는 것으로 되어 있다는 것과, 오른쪽에 보면은 그 주문석을 제가 지금 당장 업그레이드하지 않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게 몇 가지를 가져왔어요. 지금 보면은 인사이트 플러스 플러스 바엘란이라고 적혀있는 게 바엘란이 탁월 등급, 그러니까 주문석을 이 단계 업그레이드했다는 소식, 어, 이야기입니다. 그, 그 아래 데이먼 있고요. 그 아래 루보미르 있죠. 그러니까 이 세 명은 저랑 똑같은 상태인데, 그 아래 트윈스, 그러니까 쌍둥이가 저는 일 단계 업그레이드인 요술 일 단계인데, 여기 보면 요술 이 단계로 업그레이드가 돼 있어요. 이 단계로 업그레이드 하면은 기존에 있는 값보다 조금 더 나아서 이 친구는 사백칠십 정도까지 나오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랜덤성 자체가 좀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왜냐면 보시면은 바엘란 같은 경우엔 파라곤 이 등급이고, 그 다음에 데이먼 같은 경우에는 챔피언 플러스 등급입니다. 그래서 요 두 명의 캐릭터가 저 같은 경우에는 둘 다 파라곤 이 등급인데, 파라곤 이 등급이 똑같이 있던 아니면 챔피언 플러스 정도만 되든 피브이이에서는 큰 차이가 없고요. 그 다음에 쌍둥이의 강화 정도가 약간의 차이가 나지만 그렇게 의미가 있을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교까지 올리는 것을 주문석들이 황폐한 영역에서 확정이 되고 다 한 후에 나머지 어, 탁월까지 올리는 서포터나 아니면은 뭐 탱커류나 전사류나 이런 것들은 그 후에 차, 어, 우선순위를 좀 뒤로 밀어서 챙겨주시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일단 고점 덱은 이렇게 되고 오른쪽으로 값이 어느 정도까지 나오는지는 보여드렸고요. 지금 나머지 인포그래픽을 확인해 보시면은 다른 캐릭터들로 여러분이 사용하실 수 있는 것들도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